자유자재로 이렇게 돌려서 넓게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이쪽에 여기다 여기도 이렇게 테이블로 백암페어 무상 업그레이드. 이 가격에 이 정도면은. 네, 안녕하세요, 휘투어스입니다. 오늘도 또 열심히 어딘가를 달려왔는데요. 오늘은 가성비 캠핑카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요. 오늘 온 곳은 바로 여기 진성 캠핑카를 왔고요. 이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아마 예전에 이 가격에 이렇게 뭐 이런 느낌으로 많이 소개가 됐던 곳, 그곳을 한번 찾아왔습니다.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여기 있는 스타렉스 차량이고요. 뭐 스타렉스 차량이지만 스타리아도 당연히 가능하겠죠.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일단 일반적인 스타렉스 차량인데, 네, 대표님이 전시용 차량으로 계속 바꾸던 차량이라고 합니다. 외관에는 뭐 이런 한전 충전기 인입구 이런 게 있는데 실제 나갈 때는 이런 부분은 없이 요즘 추세에 맞게 다 하신다고 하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고요. 먼저 간단하게 한번 안내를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인 구조 먼저. 구조 보셨죠? 어떠신가요? 많이 보던 그런 구조는 아니죠. 좀 더 넓게 보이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이는 그런 구조입니다. 먼저 크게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벤치형 구조이고요. 기역자형 벤치가 이렇게 있고 뒷부분에 냉장고가 있고요. 이쪽에 또 마지막으로 벤치가 있고 바닥은 요트 바닥. 그래서 이렇게 기역자로, 벤치형인데 기역자로 구조를 뽑아 가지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넓어 보이고 카페 스타일보다 약간 모던한 벤치 스타일, 그 정도로 한번 생각이 되는데 들어가면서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입구 쪽에도 여기 전기를 쓸 수 있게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네, 이렇게 안으로 한번 들어와 봤고요. 어떠신가요? 느낌 자체가 굉장히 넓어 보이는 구조입니다. 일 열 뒤부터 이렇게 벤치가 이렇게 기역자로 엄청 넓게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벤치가 있어서 양쪽에 지금 이렇게 이렇게 앉을 수가 있어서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이 앉고, 그리고 이쪽에도 앉을 수 있고 <laughs> 여기도 앉을 수 있고 여기도 이렇게 앉을 수가 있어서 성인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면 조금 북적거려서 조금 싫으실 수 있겠지만 대여섯 명은 앉을 수 있을 정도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구성을 전체를 보면은 되게 모던해요. 일단 모던한 벤치형 구조에 적당한 곳에 이런 포인트 가구와 포인트 가구, 하부에도 이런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은은한 무드등, 네, 은은한 등으로 포인트들을 굉장히 잘 주었기 때문에 제 생각이지만 깔끔하고 예쁩니다. 가격 나중에 얘기해 드리겠지만 이 가격에 이 정도면은 아, 괜찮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하나씩 자세히 앞에서부터 보여드리자면요, 이쪽에 지금 들어오면 바로 있는 장이 있는데요. 좀 낮죠. 이렇게 벤치형 구조로 굉장히 낮게 되어 있고요. 항상 필요한 거 있잖아요. 전자레인지, 무회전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들어 있고요. 이십 리터겠죠. 옆에는 포타포티가 들어 있습니다. 요즘에 샤워실, 화장실이 중요하지만 예, 그 정도까지는 필요 없고 포타포티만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포타포티가 이렇게 들어 있고, 예, 여기서 예, 응가 내릴 때 쓰는 이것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이거를 간단히 치우시고 이렇게 네, 간단하게 이렇게 쓸 수가 있네요. 네, 이렇게 완전히 접겨도 되는데 이렇게 뭔가 가려주면은 스톱할 수 있는 기능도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살짝 드네요. 좀 좁을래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laughs> 열에 이렇게 바로 앉아서 포타포티를 쓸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화장실 있으면 손 닦아야 되잖아요. 손 닦을 수 있는 시설 여기 간이 수전이 있습니다. 도기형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예쁜 형태로 되어 있고, 뭐 대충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도기형 수전이 있고요. 간이는 아니고 어느 정도 완성형 수전이 들어 있고, 좋은 게 여기 보이시죠? 수전을 켜는 버튼이 바로 여기 있다는 거, 이 점이 좀 좋은 것 같네요. 옆에 뒤에 보시면은 물이 뒤로 빠지지 않게끔 이렇게 막아 놓게끔 해 놓으신 점도 잘하신 점으로 보이는데, 이게 좀 짧아서 조금 더 끝에서 끝까지 양산 버전에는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고 하니까, 네, 혹시라도 그렇게 안 돼 있다 싶으면은 그렇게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나와 가지고 이렇게 전체를 공기를 데피는 용도로 여기에 출력이 여기에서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게 인상적이긴 하네요. 멀리서 보면은 수전 옆에 이렇게 길쭉한 장이 있어요. 일반적인 장처럼 보이지만 여기에 등받이도 <laughs> 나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딱 등 받는 위치에 등이 편하게 되어 있는 점이 하나의 특징으로 볼 수가 있고요. 또 여기에 은은한 무드등이 이렇게 들어가 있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간단한 소품들, 휴대폰 같은 거 이렇게 넣을 수 있을 정도, 그 정도는 되는 것으로 보이고요. 장의 윗부분은 또 이렇게 다른 나무를 써가지고 또 이렇게 조화롭게 만드셨는데, 또 나무가 보시면은 반짝반짝해요. 이렇게 한 번 더 투명색 코팅을 입혔다고 해요. 자동차 도장면처럼 이렇게 투명한 투명한 면이 이렇게 있어 가지고 깔끔한 맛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가구면은 자작나무 합판에 하얀색, 그때 배우셨죠, 멜라닌 그런 거 입혀서 하얀색으로 코팅된 자작 합판을 써서 이렇게 깔끔하게 만드셨고요. 만져보시면은 거스름이 하나도 없게끔 이런 데 다 사포질 해가지고 만드신 것도 잘 하고 계신 걸로 보이고, 나사 자국 보이는데 요즘엔 또 이렇게 동그란 거 많이 쓰시더라고요. 나사 자국도 안 보이게 잘 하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쭉 따라가 보시면은 옆에 이백이십 볼트, 유에스비, 십이 볼트 이렇게 깔끔하게 잘 달려가 있고요. 또 옆으로 쭉 가시면은 하부에는 문이 있죠. 초록색으로 도장을 한 거예요. 깔끔하게 도장을 잘 해 놓으셔가지고 밋밋할 수 있는데 초록색으로 포인트를 줘가지고 느낌이 그래도 좀 모던한 느낌이 들게끔 해 놓으신 걸로 보이고, 여기는 메인 컨트롤러들이 있네요. 적산계하고 엠디용 무시동 히터, 메인 컨트롤 패널이 있는데 인버터, 천정등, 후방등, 무드등 두 개, 그리고 십이 볼트 전체 전원 이렇게 돼 있고요. 아마 요게 이걸 열면은 여기에 다 퓨즈가 들어 있어 가지고 퓨즈 점검을 바로 이렇게 할 수 있게 해놓은 것도, 캠핑 다니면서 수리할 때 보통 깊숙한 데 점검구들이 있어 가지고 거길 빼야 되는데 바로 퓨즈들 점검할 수 있게 괜찮은 포인트로 보입니다. 교전 플러스. <laughs> 에어컨 같은 경우는 옵션, 옵션이고요. 그리고 이 옆에 냉장고장이 이렇게 있고요. 냉장고가 양개형, 양개형 오십 리터짜리가 이렇게 있어 가지고 사실 냉장고 위치가 좀 생뚱맞긴 한데 냉장고가 좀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저쪽 후면부를 살짝 가리는, 그래도 창문 여러 가지 이쪽, 네, 이쪽 다 해서 에어컨은 안 다시는 분 있으니까 대부분 창은 뚫려 있어서 view 중요하시는 분들은 요만큼 요 정도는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일 공간감을 제일 해치지 않는 위치를 선정을 한 곳이 저기라고 해요. 냉장고 위에 이런 부분 투명하게 코팅을 해놔서 깔끔하게 보이게끔 되어 있고요. 옆장도 그냥 일반적인 나무로 그냥 할 수도 있지만 하나를 덧대 가지고 이렇게 곡선 처리를 해서 미적으로도 약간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미적인 포인트들이 몇 군데 있는데 이 냉장고 옆쪽 이쪽이랑 조명 넣어 놓은 거, 그리고 쿠션도 네모네모 한 게 아니라 홈을 다 쿠션 홈을 파가지고 동그랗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미적인 부분 하나, 여기 수전 부분도 살짝 튀어나온 부분을 깔끔하게 이렇게 라운드 처리해 놓은 거. 이 하부도 보시면은 템바보드라고 하는데 뭐 그런 거를 붙여 가지고 단조롭지 않게 그렇게 만드신 것도 미적인 포인트고요. 그리고 여기 초록 색깔로 라운드진 포인트들과 반대편도 반대적인 나무로 조합을 해가지고 보이시죠? 이렇게 미적으로 여기도 이렇게 해가지고 하단부를 예쁘게, 밑에도 엘이디 등이 들어 있었습니다. 남들과 조금이라도 다르게 조금 더 예쁘게 해보려고 노력한 흔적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마저 이 트렁크 쪽에 트렁크 도어 손잡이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아까 제가 닫을 때 썼던 부분이 있었고, 이쪽에도 사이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조명이 있는 아주 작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위쪽 부분에 이백이십 볼트, 십이 볼트, 유에스비 마찬가지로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보기도 <laughs> 이렇게 동그라미를 파놔 가지고 가구에 일체감 있게 붙였다는 것도 만들 때 어느 정도 조금 신경을 쓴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보면은 보이시죠? 이렇게 열어보면은 작은 곳이지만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마련해 주셨고요. 간단하게 칸막이도 둬가지고 이렇게 잘 해 놓으셨습니다. 뚜껑이 뚜껑이 그래도 동그랗게 해서 좀 예뻐 보이지 않나요? 뭐 제 생각이지만 이렇게 되어 있고, 윗부분도 이런데 네, 라운드 잘 지게 해가지고 이런데 네, 곡선 잘 따가지고 딱 맞게 반짝반짝 코팅된 나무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벤치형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쿠션들이 잘 깔려 있고요. 대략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쿠션이 푹신푹신하게 잘 깔려 있고요. 벤치형으로 잘 쓸 수 있게 돼 있고, 이 하부는 다 수납 공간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걸 치우고 안에 다 이렇게 열 수가 있어서 아주 큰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체 길이가 백사십삼인데 내측 길이로만 보면은 백사십 정도, 그리고 깊이는 이십구 센티미터, 폭은 내측 공간 기준입니다. 삼십일 센티미터. 낚시하시는 분들 가방이 한 대략 백사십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되는 낚시 도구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이쪽도 당연히 벤치형이다 보니까 다 수납이겠죠. 이쪽은 막혀 있네요. 위에선 막혀 있는 것 같아요. 아마 뒤편에서 열 수 있는 수납함인 것 같은데, 아마 이 하부는 배터리함이랑 후면에서 열 수 있는 수납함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벤치형인데 지금 테이블 없잖아요. 테이블 한번 설치해 볼게요. 이쪽에 여기 있는 쿠션하고 판들이 보이죠? 여기 있는 것들을 테이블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뭔가 장착할 수 있게 생겼죠? 굉장히 큰 테이블 판이 있어서 꽂으면 이렇게 큰 테이블이, 네, 이렇게 회전 테이블이 설치가 되고요. 회전 테이블이다 보니까 장점이, 예, 드나들 때 이렇게 공간이 열려서 이렇게 앉은 다음에 바로 당겨서 쓰는 용도로 쓸 수가 있고요. 테이블이 굉장히 커가지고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이쪽에 반대쪽에서도 쓸 수도 있고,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이 앞쪽에서 두 명이 앉을 때도 둘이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회전 테이블의 장점은 진짜 정말 자유자재로 이렇게 돌려서 쓸 수도 있고 붙여 놓을 수도 있고 자유자재로 쓸 수 있다는 게 어, 회전 테이블의 장점인데, 알루미늄으로 된 튼튼하게 만들어야 되고 짱짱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하부에도 이런 큰 브라켓이 있거든요. 사실 브라켓 비용이 싸진 않거든요. 소비자 입장에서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 있게 한다는 게 사실 좋은 거거든요. 네, 이렇게 길쭉하게도 쓸 수 있고, 네, 이렇게 가로로도 쓸 수 있고, 이런 측면에서 회전 테이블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전 테이블의 용도는 테이블만 있겠느냐? 아니죠. <laughs> 잠자는 모드 안 보여드렸잖아요. 네, 자는 모드로 바꿀 때도 유용하게 쓰입니다. 테이블을 빼고 이렇게 딱 걸리게끔 돼서 침상을 확장하는 공간으로 되고요. 쿠션을 깔아주면은 침상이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열어주게 되면은 이런 작은 쿠션이 마저 이렇게 깔아주면은 침상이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침상이 확장이 되고요. 여기도 여기도 메꿔줘야겠죠. 이 공간이 이만큼은 발 놓는 공간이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놓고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쪽에 발 놓는 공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사이즈를 재보면 넓은 폭 기준으로 백이십일, 좁은 폭 기준으로 백십삼, 그리고 길이가 백삼십칠 정도. 저 끝에 이쪽 공간에 살짝 공간이 있거든요. 저기를 발을 뻗을 때는 문제가 없으니까 치면은 백오십칠 정도? 한 명은 바로 이렇게 누워도 발은 좀 삐져나와 있어도 낮에는 뭐 이렇게 쓰는 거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은 여기 한 명 앉고 여기 한 명 앉고 뒤에는 뭐 간단하게 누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러다 보면은 조금 아쉬운 게 테이블을 못 쓰잖아요. <laughs> 브라켓 나오는 위치를 살짝 이렇게 파내 가지고 테이블을 꽂을 수 있게 해놓으면은 이쪽으로 테이블을 놓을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쓰면은 어떨까 라는 생각이 살짝 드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부분도 막을 수가 있거든요. 네, 여기 판이 하나가 더 있어서 이렇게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막을 수가 있어 가지고 침상을 확장할 수가 있겠죠. 맞아, 꽂으면은 침상이 추가로 확장이 돼 가지고 이쪽으로 원래는 이렇게 넓게 누울 수가 있겠죠. 넓은 쪽으로 침상을 하면은 총 백이십육 센티미터 그 정도 침상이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침상 모드로 쓸 수가 있겠죠. 전체 길이는 풀로 다 쓰는 거니까 쿠션이 있는 공간만 해도 이백삼십오, 엔간한 거인은 다 잘 수 있겠죠. 긴 쪽으로 한 명이 쭉 주무시고 여기는 좀 짧으니까 이쪽은 이쪽 길이만도 백팔십구 센티미터가 되네요. 그래서 엔간한 장신도 두 명이 충분히 잘 수 있게 만들 수 있다. 요렇게 벤치형 구성이 돼 있다는 점 어떠신가요? 그리고 여기 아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테이블 쪽 마감도 라운드지게 잘 만들어 놓으셨고, 아까 이런 미적인 부분이 괜히 있는 게 아니고요. 다 이렇게 걸쇠, 걸이 용도로 쓸 수가 있어서 딱 걸리는 목적으로 다 구성을 해 놓기 때문에 그런 점도 잘하는 것 같고요. 여기 매트리스도 일반적으로 그냥 네모네모나게 했으면은 좀 움직거리는 게 있을 건데, 여기 이런 부분을 살짝 비틀어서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움직임이 좀 덜 움직이게 그렇게 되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의도하고 하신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런 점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관할 때 테이블 아까 썼던 거 보관할 수 있게 이렇게 홈을 파서 만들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뒤편 한번 보여드려야죠. 뒤편에 여기 보시면 트렁크 조명 두 개 포함이 돼 있고요. 요거 뒷문 열 때랑 잡아 당길 때 쓰는 요거 달려 있고, 그리고 이쪽에 수납함 뒤에서 열 수 있게 굉장히 깊게 되어 있죠. 깊게 되어 있고, 수납함 쪽은 다 자작나무에 멜라민 코팅된 화이트 가구로, 이쪽 부분은 아까 못 보여드린 수납함이 있습니다.
이렇게 길게 굉장히 긴 수납함이 저 안에 아마 배터리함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laughs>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수납함 길이가 내측 기준으로 삼십사 점 오에 깊이가 백삼십삼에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굉장히 큰 수납함이 들어있어서 아까 저쪽보다 길이는 조금 짧긴 하지만 네, 엔간한 짐은 꽤 들어갈 정도로 여기에 야외 짐 실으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저쪽에 위에서 열 수 있게도 하는데 위에서 열지 못하게 한 건 살짝 아쉽긴 한데 <laughs> 여기 야외 짐은 여기에다 최대한 싣고 실내 짐은 여기서 해서 쪽에서 이렇게 위쪽에서 열어서 쓰는 짐은 여기에 수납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에 뭔가 하나 더 있죠. 그것도 당기면 긴 테이블이 이렇게 살짝 빼고 여기에 다리가 이렇게 뺄 수 있게 돼 있는데 홈이 있어서 위치에 맞게 끼면 움직이지 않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를 바닥에 이렇게 꽂으면은 안정적인 테이블로 쓸 수가 있어서 야외에서 캠핑 생활 할 때 의자 양쪽에 이렇게 놓으시거나 나란히 사이좋게 앉아서 이쪽 view를 이렇게 보시면은 괜찮은 풍경이 나오겠죠. 이런 거 간단하지만 <laughs> 이렇게 해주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아마 예전에 유튜브들 보셨으면은 이렇게 한, 하나 나오고 또 이쪽으로 또 하나 나오게 그렇게도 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하면 해주신다고 합니다. 다만 그러면 수납장이 줄어들겠죠. 그 점 감안하시고 필요하시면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이렇게 홈이 다 파 있는 게 괜찮게 만드셨네. 그리고 이쪽에도 약간의 틈이 있어서 뭔가 쑤셔 넣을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아까 전에 요거, 요거를 이런데 딱 맞게 보관할 수 있게 했고요. 요거 접을 때도 자석에 의해서 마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뒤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도 열 수가 있는데요. 수전 뒤에 장이 보이고요. 외부 수전 쓸 수 있도록 야외 수전 들어있고요. 네, 문을 여시면은 십 리터짜리 통이 두 개가 있고, 살짝 보이시겠지만 여기에 약간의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 안 쓰는 거, 잘 안 쓰는 거 쑤셔 놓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거 엔간한 건 다 기본이고요. 이제 옵션상 하나씩 소개해 드리자면 여기 블라인드들이 옵션이고요. 여기 있는 트리밍 일 열부터 이렇게 트리밍도 옵션입니다. 트리밍 같은 경우는 사실 옛날에 하신 거라 이렇고요. 최신 트렌드에 맞춰서 트리밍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 에어컨 이것도 옵션 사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에 작업한 가격이 얼마냐? 천오십만 원이고요.
배터리는 기본은 삼백 암페어 인산철, 요 영상 보고 연락하시는 분에 한해서 육백 암페어로 <laughs> 무상 업그레이드 하신다고 합니다. 기본이 육백 암페어 인산철이라는 점, 인버터 삼 점 오 킬로와트짜리, 주행충전기 오십 암페어, 한전 충전기는 요즘엔 안 하니까 그건 뺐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시동히터 엠디홍 거 이 킬로와트짜리, 포타포티, 무회전 전자레인지 이십 리터, 수전, 청소호수는 십 리터씩 각각, 그리고 냉장고 오십 리터, 그리고 회전 테이블, 곳곳에 있는 조명들, 매트리스, 요트 바닥, 이렇게 다 해서 천오십만 원이에요. 처음에 소개해드릴 때 제가 가성비 캠핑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가성비 캠핑카인데 이 정도의 퀄리티와 사양으로 만들어 주셨고, 벽 같은 거 뜯지 않고 제가 보여드렸지만 기본적인 단열, 이 벽체랑 트렁크 도어는 뜯을 수 있는 곳에 한해서 기본적인 단열을 했다고 하니까 그 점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천오십만 원입니다. 괜찮지 않나요? <laughs> 물론 이제 제가 생각하는 기준과 다를 수 있겠지만 퀄리티 대비 가격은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이런 벤치형 요즘에 좋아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가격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진성 캠핑카에서 만든 스타렉스 캠핑카 한번 자세히 한번 보여드려 봤고요. 가장 큰 장점은 천오십만 원이라는 가격에 육백 암페어의 배터리를 기본이라는 게 <laughs> 가장 큰 메리트로 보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요즘에 벤치형 구조 좋아하시는 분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요 구조 어떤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싸 보이지 않게 퀄리티 있게, 그리고 여러 가지 포인트들을 잘 줘가지고 예쁨도 가미가 돼 있다는 점, 이 점이 진성 캠핑카의 매력이 아닌가 싶고요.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 냉장고 좀 생뚱맞은 위치에 있어 보인다는 점, <laughs> 그 정도지만 대신에 저기 이렇게 넓게 보이는 개방감이 있는 벤치형 구조 어떤가 싶습니다. 뭐 물론 냉장고를 그걸 없애고 여기 십일 인승인 분들은 냉장고를 오십 리터 이제 운전석 보조석 사이에도 놓을 수 있으니까 그런 안으로 하면은 훨씬 더 넓은 개방감으로 벤치형 구조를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진성 캠핑카에서 만든 스타렉스 보는 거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또 다른 차량 찍으러 제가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휘투어스였고요. 다음에도 또 다른 좋은 차량 많이 찍으러 다닐 테니까요. 따라오시면은 여러 가지 차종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보시고 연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빠잉.